10만 원 대여금 반환 승소 사례. 개인 간 금전 거래에서 채무자가 변제를 거부하는 경우 법적 절차를 통해 승소한 사례는 충분한 증거 확보와 적절한 대응 전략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우선 대여 사실을 입증할 수 있도록 차용증, 계좌이체 내역, 문자메시지 등의 증거를 확보하고 채무자의 변제 약속이 포함된 대화 기록이 법정에서 유리한 자료로 작용한 사례가 많습니다. 초기 대응으로 내용 증명을 발송하여 공식적인 변제 요구와 함께 일정 기한을 설정한 후 응답이 없을 경우 지급명령을 신청하여 신속한 법적 조치를 진행하는 것이 효과적이었습니다. 지급명령이 확정된 후 채무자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아 판결 없이 강제 집행이 이루어진 사례도 있으며, 반면 이의가 제기된 경우 소액 재판을 통해 판결을 받아 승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특히 법원에서 채무자의 변제 의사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충분하면 비교적 빠른 판결이 내려지며, 확정 판결 후 급여나 예금에 대한 압류 조치를 통해 실질적인 변제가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변호인은 이러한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하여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채권 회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